안녕하세요, 쥬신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게 뭐냐면 어, 루메나, 오, 오난코리아에서 나온 루메나 fan stand 선풍기예요. 어, 이 두 개의 종류가 화이트하고 이제 건, 남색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다크 그레이라고 해야 되나? 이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. 어, 이거는 제 거가 아니고 어, 그 캠핑을 왔는데 제 친구 구름이라고 있어요. 구름이 아빠라고 있어요. 어, 그 친구가 이거 있다고 그래서 날도 더우니까 이거 리뷰하면 좋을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고맙게 협찬 아닌 협찬을 해줬어요. 집에 갈 땐 가져가겠죠. 예. <laughs> 네, 이 제품은 제가 많이 보다 보니까 사용법도 간단하고 일단 무게도 가벼워요. 사백오십 그램 정도 나가거든요, 무게가. 일단 무게에서 일단은 좋은 장점이 있고요. 일단 보시면 이 사이즈가 손바닥 한 뼘 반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 편하고요.
어, 여기 안 되는데?
그 다음에 이거 자체가 어, 배터리가 이제 내장 배터리가 중요하잖아요.
너 여기 내리막길 못,
사천 암페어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제조사 그 설명으로 그래요. 근데 장점이 뭐냐면 이 강약 조절도 쉽고, 어떻게 보면 루메나 시리즈가 어, 애플 디자인하고 많이 비슷해요.
난 타고 가지.
심플하고 간결하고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.
와, 나
가격대는 뭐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사이 오픈마켓 가격이에요. 그래서 그 차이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일 세대라 가격이 이 세대가 나왔잖아요.
그래.
그래서 가격이 많이 싸진 편이고요. 자세히, 자세히 보시게 되면 전면부는, 전면부를 보시면 어, 회오리처럼 직진할 수 있는 구조로 이제 제트 엔진 그 구조라고 얘기하더라고요, 사람들이. 그 구조로 돼 있고 직진성이 좋아요. 그래서 선풍 바람이 다른 것처럼 막 앞에서 일 미터만 벗어나면 퍼지고 그게 아니라 직진성이 많이 좋은 편이에요. 그리고 날은 세 개, 그리고 디자인은 심플하게 이렇게 됐다 보시면 돼요. 깔끔하죠? 그리고 아이폰처럼 가운데 전원 버튼이 있고요. 이걸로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 조절이 가능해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강약 조절을 할 수가 있죠. 자, 보시면 일 단, 그 다음에 이 단, 바람 엄청 세요. 삼 단, 사 단. 사 단이면 진짜 시원하긴 한데 이렇게 하면 네 시간 정도 사용이 안, 밖에 안 돼요. 그렇죠. 일 단으로 하실 경우는 거의 스무 시간 정도 쓸 수가 있고요. 어, 충전 시간은 네 시간 정도 충전을 해야 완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. 일단 디자인이 심플하고 깔끔해서 그런 거 좀 좋은 것 같아요. 어, 루메나가 어째 저도, 어, 랜턴도 있고, 어, 몇 가지 루메나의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 심플해요. 심플하고 잔고장도 잘 안 나고 에이에스 잘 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세히 보시면 요 부분 같은 경우는 날개가 많이 써가지고 <laughs> 세 개 날개고, 여기 보시면 전원 스위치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. 전체 구조가 그래서 심플하고 단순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건 어려운 건 없어요. 각도 조절 보시면 이 정도, 이 정도 각도에서 한번 하고, 이렇게 각도가 이제 수동 조절인데 자동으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부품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고장률이 높고요. 어느 정도는 이제 수동으로 되어 있는데 사용하는 데는 참 괜찮아요. 그 다음에 뭐 특별히 어려운 것도 없고, 어, 루메나 시리즈가 가장 애플스럽다고 하죠, 캠핑계에서는. 그래서 쓰기도 좋고, 이 정도 하나 있으면 이제 여름이잖아요. <clears throat> 여름 캠핑이 들어오면 제일 중요한 게 계곡을 가지 않는 이상도, 계곡에서도 물론 덥겠지만 선풍기가 필요해요. 겨울에는 이걸로 뭐 공기 순환을 한다 치지만 실제, 어 이제 더울 때는 선풍기 대용도 많이 써야 되거든요. 그리고 급할 때는 불멍할 때 불씨 살릴 때도 선풍기가 짱이거든요. 어떻게 뭐 도움이 되셨어요? 저는 아 여기 오늘 간만에 캠핑장을 왔는데 한 노지만 다니다가 캠핑장을 오니까 어떤 기분이냐면 오 성급 호텔에 온 기분? 뜨거운 물 나오고 다 된 거에 너무 좋더라고요. 하여튼 오늘 간단하게 루메나 fan stand 선풍기를 리뷰했습니다. 다음에, 다음에 볼게요.